스타 판정단과 마술사 군단의 두 번째 심리 대결. 진실과 거짓 사이에 진짜 마술의 가격을 맞춰라. 스테이지 2 얼마야?
마술도 보고 마술의 가격도 맞춰보는 스타 대 마술사의 심리 배틀.
얼마예요? 아, <laughs> 우리 스타 판정단 여러분들 갈수록 이 심리전의 고수가 돼가고 있습니다.
네.
김태현 씨. 1승의 주역이죠? 예. 비결이 뭡니까?
아, 일단은 그 마술사들이 사전에 밑장을 많이 까느냐 안 까느냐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어.
자기가 거짓말 얘기할 때는 뭐가 장황하게 깔아요.
어.
그리고 우리가 정답에 근접할 때 최현우 씨가 도와주겠다고 나섭니다. 그러면 그분이 정답이에요.
야, 예리하시네요.
네.
태현 씨가 머리가 좋아요.
네.
네.
머리가 컸어요.
자, 유독 이 코너에서 저희 스타 군단이 우세하기 때문에 저희가 문제를 좀 업그레이드 해봤습니다.
그렇죠.
오늘도 역시 세 가지 마술을 하는데요. 미리 가격을 공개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신감이 있다는 거죠, 그만큼. 세 가지 마술의 가격은 각각 15,000원, 22만 원, 1,500만 원입니다.
15,000원, 15,000원.
네. 어떤 마술이 얼마에 해당할지 짝짓기를 해주면 되시는 거죠.
네. 15,000원.
하나라도 틀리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도 맞추기 어려운데 세 개를 어떻게 다 맞춰요?
아니, 근데 확실하게 하나를 맞출 수 있잖아요. 1,500만 원이 누구예요? 최 사장이지.
그래.
1,500이면 최 사장이에요.
가까워지네, 그러면.
자.
여러분.
네.
자, 그러면은 저 첫 번째 마술을 장식해 주실 마술계 최사장입니다. 최형배 마술사입니다.
예.
오, 이거는. 왜? 에이, 설마.
와, 위험해. 안 돼요. 위험해요.
야, 최형배 마술사의 관통 마술.
아, 우리 저, 네네.
근데 진짜 이 최형배 씨의 이 외모에 저 두 미녀가 함께 하니까 와,
예. 네.
야, 그림이, 예, 너무 좋더라고요.
정말 라스베가스 같네요. 그림이.
예.
예. 우리 저, 다솜양, 해보니까 어때요?
네.
적성에 맞아요?
네, 너무 재밌고요. 되게 잘 가르쳐 주셔가지고 배우는 내내 즐겁고 다음에 또 한번 뭉칩시다, 우리.
자, 이쯤에서 다시 한번 저희가 문제를 말씀드리자면 가격이 정해져 있죠?
뭉치는 걸 좋아하네요, 그죠? 예. 네.
얼마였나요?
아, 저는 15,000원이요.
그리고 22만 원?
저는 가장 고가죠. 1,500만 원. 예.
네. 이 중에 얼마일까?
자,
우리 에릭남 어떻게 봤어요, 에릭남?
너무 신기했어요. 저는 죽으실까봐 그 막 불로 들어갈까봐.
그럴 영어서 다이하실까봐. 예.
이제는 심리 대결이기 때문에 이 가격을 예, 추측을 하셔야 돼요. 근데 옆에 그 우측에 계신 분이 아주 굉장히 추측을 잘하시는 똑똑한 분이시고 좌측은 굉장히 예, 답답하신 분입니다.
네. 헛다리의 달인이죠.
그냥 헛다리의 달인.
네.
그냥 예.
예.
아니 근데 이 마술이 팍 쑤시고 이렇게 하는 마술 많이 봤기 때문에
쑤시고가 뭡니까? 예.
찌르고 그러니까 22만 원이 맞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마술도 덤핑이 있다.
예, 예.
많이 해서.
예, 많이 했기 때문에.
너무 오래됐다. 올드하다.
일단 어느 정도 가격일지 생각 하시고요.
네.
나머지 두 가지 또 마술이 있으니 다 보신 다음에 저희가 최종적으로 한번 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최 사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이 세 분의 마술 기억하시죠? 네.
승리하겠는데.
최형배 마술사의 위험한 관통 마술이 있었고요.
네.
그리고 이네스의 라켓 카드 마술, 그리고 뇌파 감지 마술은 15,000원으로 일단 결정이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나머지 두 분의 가격 추리해 주세요.
예, 제작진이 저희한테 보너스 준 것 같아요. 일단 두 번째 얼마요 맞추면은 수제 초콜릿 선물로 드리니까.
여러분들의
단 것 좀 먹으면서 또 마술 세트 한번 또 도전해 보도록 하죠.
이쪽이 1,500이냐, 이쪽이 1,500이냐. 네.
최 사장 보나 안 보나 뭐 1,500만 원이지.
아니, 소희양 좀 의견이 달라요?
근데 왜냐면 무조건 크다고 돈이 비싼 건 아니잖아요. 크다고 값어치가 있는 게 아니라 아까 라켓 같은 경우에 장난감 라켓 같다 그랬잖아요. 그렇게 걸렸고. 제가 봤을 때 그 라켓 안에 뭔가 그 최첨단 장치가 있을 것 같아서 저는 조금 헷갈려요.
근데 미르 씨가 생각하시는 텔레파시 마술은 어떨 것 같아요?
얼마짜리 같아요?
저는 한 22만 원으로 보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오.
진짜? 왜 그러냐면 정말 신기하잖아요. 저는 정말 안 만나서 오늘 처음 뵀잖아요. 얼굴 보기 처음인데 그걸 맞췄다는 게 네, 그래서 저는 22만 원까지는 봤어요, 사실.
네.
일단 제 마음속에는 최 사장님 1,500이에요, 무조건.
1,500.
무조건 1,500이고 두 분 중에 22만 원과 15,000원이 있는데 텔레파시 마술은 15,000원이라는 것도 너무 비싸요. 근데 최대한 15,000원에 맞을 수 있는 거는 마지막 마술밖에 없어요.
다 있었어, 15,000원.
네.
네.
그러면
어느 정도 결정 내리신 것 같아요.
오늘 진짜 최대 반전이 있습니다, 여러분. 진짜 깜짝
거짓말 진짜 못하는 친구야.
하나만 질문 드릴게요.
네.
본인 1,500만 원 아니잖아요.
네.
본인 생각할 때 라켓 1,500만 원 <laughs> 할 것 같습니까? 아니면 마지막 저거 휘핑 머신 1,500만 원 할 것 같아요? 다른 사람이 대안이 없어, 대안이.
이번
아니라고 하고 싶은데 대안이 없어.
이번 거짓말할 평생 이런 거 아니야?
30초의 시간 드릴게요.
그러면
이네스한테 22만 원짜리를 달아줄지 말지 여러분 결정 내시길 바랍니다.
달자.
일단 달아봐요. 달아보고.
이건 확실해.
우리 야바이가 있으니까. 네.
결정 내리신 겁니까? 달아드릴까요?
네.
자, 그러면 이네스.
에서 오는데 15,000원짜리 들고
자, 이네스의 라켓 마술이 22만 원 그럼 결정을 받습니다.
자, 여러분이 결정하신 걸로 알고 과연 여러분이 귀한 1승을 챙겨가실 수 있을지 정답을 공개하도록
네.
자.
하겠습니다.
왔어.
자,
받겠다, 우리가 오늘.
그래.
자,
1,500.
네, 여러분의 예상대로 최형배 마술사가 1,500만 원, 이넥스가 22만 원, 김유정국 마술사의 마술이 15,000원이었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해서 우리 스타 판정단 1등! 초콜릿, 초콜릿, 초콜릿.